칠월 십삼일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구약의 성막과 그 안에 비치된 기구와 예배의식을 간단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다음 단락에서의 새 언약에 대한 논의를 위한 기초 작업으로서 첫 언약을 개괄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과 맺으신 첫 언약에는 제사 제도를 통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러한 제사 제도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개혁할 때까지 지킬 잠정적인 규례였음을 저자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성막을 중심으로 행해졌습니다. 첫 장막 안에 성소가 있고 둘째 휘장 뒤에는 지성소가 있었습니다. 직역하면 거룩한 곳 중에 거룩한 곳, 가장 거룩한 곳이란 의미입니다. 첫 언약에 나타난 제사 제도에 따르면 제사장들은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했습니다. 즉 레위지파 제사장들에게만 출입이 허용되었고 매일 드리는 제물을 바치기 위해 성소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둘째 장막, 즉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속죄일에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대제사장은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짐승의 피를 속죄소에 뿌려 자신과 백성의 죄를 속죄했습니다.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입니다. 즉 구약의 제사 제도를 통해서는 제사장만이 성소에 들어갈 수 있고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속죄일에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을 뿐 나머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직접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첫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입니다. 즉 첫 언약 시대까지의 비유이며 그림자입니다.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개혁할 때까지 지킬 잠정적인 규례였습니다. 첫 언약은 그리스도의 희생적 죽음으로 인해 개혁되었고 완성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신을 드리심으로 온전한 속죄를 완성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첫 언약에 속한 예법과 성소에서 섬기는 모든 일은 결국이, 결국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이 구약의 제사제도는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이 육체의 예법은 양심에 도달하는 데는 효과가 없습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로는 짐승의 희생 제사로는 죄인의 양심에 평화를 주거나 그 더러움을 씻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죽으심이 우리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인간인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구속의 희생임을 믿고 있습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대속의 피로 우리 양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를 드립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보여주신 하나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단 한 번으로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이 구속의 희생을 믿음으로 우리의 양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